안녕하세요. tobayo 다육입니다. 아이고, 운동 좀 하러 우리 개인 헬스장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몸이 조금 안 좋아가지고 오늘은 운동도 좀 하고 제 관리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오늘은 여기서 제가 운동을 좀 할 겁니다. 우리 집, 우리 가족 헬스장이거든요, 여기가. 운동을 너무 안 했더니 복부에 비만이 좀 생겨가지고 좀 뛰려고 왔어요. 우리 남편이 살이 찌면 저기 관리공단에서 연락이 왔는데 19일 날 오라네요. 제가 좀 안 좋다고 그러네요. 그래서 운동 좀 하려고 합니다. 운동량이 부족해서 그래 나가지를 못하고 아무래도 집에 있다 보니 밥 먹고 다육이하고 좀 놀다가 뻑하면 쓰러져 앉아있고 누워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이제 오늘서부터 본격적으로 운동을 좀 시작하려고 합니다. 나이 먹으면 아픈 게 생기잖아요. 우리 남편은 제가 안 좋은 연락이 오니까 속이 상해서 막 안달방달 하시네요. 그래서 제가 얼른 내려왔어요. 운동하려고. 지금서부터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미용실에 가서 이 바디 관리 좀 하고 여기 와서 땀 좀 흘리겠어요.
코로나 때문에 영업을 안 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앞으로 미용실도 하지 말라고 해서 안 하고 그러려고요. 남편이 절대 못하게 하는 거 있죠. 제 작업장이에요. 여기가 평소에. 저 이거 하는 사람이에요. <laughs> 제가 여기서 샤부작 샤부작 비만 관리도 하고 바디 관리도 하고 그렇답니다. 그래갖고 지금 한 3년 놀았잖아요. 코로나 때문에 안 하고 놀았답니다. 이렇게 우리 손님들 오면은 밥도 먹고 쉼터 사랑방이잖아요. 이렇게 해놓고 했었는데 3년을 문을 닫아버렸어요. 안 했어요. 못하게 해가지고 남편이. 앞으로도 안 할 거거든요. 이제 폐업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가족들 그냥 머리나 잘라주고 제 관리나 하고 그러려고요. 피부실이고 제가 이제 여기서 바디 관리 좀 하고 나가서 운동하려고 합니다. 여기는 또 여기도 방이 있어요. 이렇게. 자, 이제 여기를 제가 이제 폐업을 할 겁니다. 안 할 거예요. 쉬려고 그래요. 힘들고 남편이 돈 벌어서 뭐 하냐고 그런 거 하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기로 했답니다. 그래서 아쉬워서 이렇게 또 한번 영상에 찍어보고요. 관리를 시작해 볼게요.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사랑합니다. 안녕.